아침부터 브씨와 그의 부인들이 삽을 들고 작업을 하고 있다.
ซื้อบ่ โอ้ยทิ้งก็ซื้อเหรอซื้อเท่าไหร่อ่ะ
집을 마당보다 높게 지으려고 흙을 채우는 중이다. 러씨는 시장에서 장사하랴 밭에서 농사 지으랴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랄 판인데 집 공사까지 한다.
모다이 꽃. 아.
บ่ได้กด ทิ้งตรงหลาย
<laughs> เฮ้ยจังเลย
무더운 날씨이지만 새 집을 짓는 기쁨에 세 사람 얼굴에는 웃음이 한가득이다. 앞으로도 더욱 번창하기를 기도해본다.
안녕하세요. 쉬었다 해.
기둥과 기둥 사이에 거푸집을 설치하고 콘크리트를 채울 예정이다. 총 다섯 개의 기둥이 콘크리트로 연결된다. 공사 십이 일차 전날 설치한 거푸집에 콘크리트를 채우는 작업이 시작된다. 드디어 시작된 지붕공사. 이번 작업은 집 뒤쪽 지붕틀 설치 작업이다.
어, 어 힘들어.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아.
어.
지붕 공사는 가장 어려우면서도 중요하다. 그중 꼭대기의 작업이 가장 어렵다. 그러기에 경력이 가장 많은 앵터씨가 그 작업을 맡는다. 공사 십칠 일차 앞쪽 지붕틀 설치 작업을 한다. 앞쪽 지붕은 현관이 있어 작업이 더욱 까다롭다.
뭐 나짜 뭐 못 못아이.
그런데 재단이 제대로 안 된 모양이다. 앵터씨가 내려오더니 직접 재단을 한다.
ห้าหนึ่งสามศูนย์ห้าหนึ่งสามศูนย์เจ็ดแปดเก้าศูนย์ห้าหนึ่งสาม
오늘은 집주인 부씨도 조공이다. 사십 도의 뜨거운 날씨에서 하는 지붕 작업은 상상 이상으로 힘들다. 그러나 이들은 늘 힘든 내색 없이 일을 한다. 늘 안전하게 작업하기를 기도해본다.
Sai luôn luôn thôi mà.
Có có thì có đấy.
Sai luôn luôn ha.
À. Cái con cái này tụt lên.
Là tua nhỏ của nhỏ thì chúng mình nó hết vừa lấy lấy trên chứ.
还不到了当呀。